겨울을 알리는 입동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여름이 물러나기 싫은 모양입니다. 때 아닌 더위로 어제 오늘 반팔 옷을 입은 분들 적지 않게 봤는데요. 내일은 전국적으로 비가 오면서 가을 늦더위가 한풀 꺾일 전망입니다. 윤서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여기저기 단풍이 든 도심 공원에 가을 정취를 만끽하려는 나들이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. 겨울로 들어서는 입동이 사흘 앞이지만 아직 여름이 가시지 않은 듯 반팔티 차림의 시민들도 곳곳에서 눈에 띕니다.
십일월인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반팔도 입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항상 필수로.
모기가 갑자기 다리를 물고 팔을 물고 한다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이 가을 단풍은 낮과 밤의 온도차가 클수록 곱게 물드는데요. 십일월에도 늦더위가 이어지면서 아직 초록빛을 띤 은행나무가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.
등산을 취미로 다니는데 십일월 달인데도 아직 가을 분위기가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따뜻한 남서풍이 계속 유입되는 데다 예년보다 해수면 온도가 이, 삼 도가량 높아지면서 역대 가장 더운 십일월을 기록한 겁니다. 내일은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중부와 제주 지역엔 최고 백 밀리미터, 나머지 지역에선 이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. 기상청은 월요일까지 비가 계속되고 비가 내린 후에는 십 도가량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완연한 가을 날씨로 접어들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TV조선 윤서입니다.